자동으로 수평을 유지할 수 있는 안전한 포크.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진 편안하고 피로도가 적은 운전석. 선명하고 직관적인 아이콘으로 중요한 정보를 빠르게. 직경 40mm를 줄여서 회전 속도에 따라 무게가 비례적으로 변하기에 편하고 안전한 핸들. 동력원이자 균형추 역할까지 하는 일석이조 리튬이온 배터리. 핵심 부품을 바로 쉽게 편하게 볼 수 있는 counterweight. 충전을 위해 차체와 연결된 케이블을 분리할 필요 없지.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게 뭐냐고? 그건 바로 차세대 전동지게차 BX 시리즈지.